안녕하세요, 유정훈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따끈따끈한 차를 가져왔는데요. 734km 밖에 뛰지 않은 G80입니다. 여러분들과 오늘 G80을 통해서 자율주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제 핫한 차잖아요, 지금 G80. 저도 길에서만 보고 오늘 처음 운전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차가 되게 좋습니다. 차가 생각보다 되게 단단해요. 그리고 가볍습니다.
약 500m 앞 합류하는 도로이니 약속 모드 주행 바랍니다.
느낌으로 봤을 때는 벤츠와 BMW의 중간 느낌 정도? 이렇게 좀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볼보로 비교하면은 볼보는 좀 되게 가벼운 느낌이 들거든요. 근데 그거보다는 약간 하드한 느낌. 생각보다 차선 변경하고 할 때 차가 단단하게 잡아주는 역할도 해주고 있고 되게 부드러운 느낌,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제가 차를 처음 이게 탔을 때 이게 좀 낮다라는 느낌이 좀 들기는 해요. 제가 키가 크잖아요. 근데 제 키를 모르시죠? 제가 186 됩니다. 예. 그래서 제가 탔을 때 이게 조금 낮다라는 느낌이 좀 들고, 차량의 윈도우도 이게 사선으로 조금 낮은 느낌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좀 키가 큰 사람은 왜 이렇게 낮지? 이런 느낌을 좀 받게 됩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등치가 또 있으니까 실제적으로 좀 작은 차를 타면은 이게 시트가 안 맞는다는 느낌이 좀 들거든요. 근데 G80을 지금 탔을 때는 탁 감기는 느낌은 있는데, 제가 좀 등치가 있다 보니까 아주 편한 느낌은 아니에요. 이게 조금 더 컸으면 좋겠다라는 느낌은 있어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제가 키가 커서 이게 조금 왜 이렇게 낮지? 라는 느낌을 받았는데 실제로 운전을 할 때는 상당히 편해요. 지금 이렇게 개방감은 확실히 있고 이게 시야도 넓게 넓게 보이기 때문에 뭐 운전하는 데는 되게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다시 합류하는 도로이니 모드 주행
오히려 SUV를 저는 운전을 좀 하는데 SUV만큼 아니 뭐 그 이상으로 좀 되게 시야가 넓게 보여요.
이상 구간
예. 좀 계기판은 좀 솔직히 실망이에요. 제가 볼 때는 이건 좀 더 멋있게 좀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기는 하네요.
100m 앞 시속 80km 구간 단속 종료 지점입니다.
이제 자율주행 모드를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조금 속도를 좀 높여야 되나? 일단 제한 속도 90km를 맞췄습니다. 예, 제가 한번 운전을 해보겠는데요. 지금 제가 발을 떼고 있습니다. 예. 이런 기능은 확실히 저도 처음 경험을 하네요. 이건. 속도 줄여주네요. 앞에 차들이 좀 이렇게 바뀌면서 이제 차선 변경하면서 없어졌는데 그 앞에 차를 바로바로 인식하기는 하네요. 차 간격을 유지하면서 진행을 잘 해줍니다.
생각보다 신경 안 써도 되겠는데 되게 편한데요? 이제 원래 크루즈 기능만 저도 이용을 해봤는데, 크루즈 기능을 이용하면 제가 속도를 높이기도 하고 줄이기도 하고 해야 되거든요. 근데 옆에 차 신경 안 쓰고 그냥 저도 있는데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속도도 줄여주고 하니까 되게 편하네요. 또 속도를 좀 높여주는 것도 생각을 못 해봤는데 속도도 높여주고, 원래는 아까 제가 규정 속도를 90km에 맞추긴 했는데 90km가 아니라 지금은 60km로 내려와 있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이 자동차의 그 흐름에 맞춰서 잘 제어가 되고 있다라고 좀 보이긴 하네요. 저 지금 발 한 번도 브레이크를 밟거나 엑셀 밟거나 한 게 아니에요. 지금까지 계속 여러분 이렇게 촬영하는 내내. G80 사고 싶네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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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브레이크 잡아줬어요. 진짜 신기하다. 이런 거 되게 편해요. 진짜 만약에 내가 지방에 뭐 재판을 가거나 할 때 크루즈 기능을 이용할 수 있다 그러면은 엄청 편할 것 같아요. 진짜 다리가 너무 편해요, 지금. 지금 손대도 지금 잠깐만 볼게요. 오른쪽으로, 예, 가죠. 가죠, 가죠, 가죠. 예, 돌아가요. 지금 곡선 주로를 그대로 지금 가고 있는 거거든요. 핸들을 잡으라고, 예, 나오죠. 예, 핸들 잡아주고. 괜찮네요.
200m 앞 50km 고속도로
아까 앞에 차가 있었는데 사라지는 것까지도 여기 다 계기판에 나와요. 차선을 한번 바꿔볼까요?
오, 간다.
된다.
간다, 간다, 간다.
된다.
오, 간다, 간다.
오! 나이스. 됐습니다. 차선이 바뀌었어. 이야, 괜찮아. 이게 요령이 있습니다. 요령. 확실해요. 그러니까 손은 확실히 꽉 잡고 있어야 돼요. 왠지 얘가 그런 것까지 인지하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꽉 잡고 있고, 초록색 불이 들어왔을 때 차선을 잘 인식하고 있다는 거에 대해서 그런 인식이 잘 되고 있는 과정에서 깜빡이를 딱 넣으면은 가는 겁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출구로 주행하십시오.
역시 터득했어.
약 2km 앞 오른쪽 방향입니다.
네, 완벽하게 터득했습니다. 이거.
5km 이상 직진하는 구간.
또 가죠. 역시 천재적인 것 같은데. 네, 역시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시뮬레이션 하는 것 같은 느낌? 그 비행 시뮬레이터를 제가 뭐 타보진 않았지만은 뭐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그냥 편하게 아무것도 안 하고 있고 자기가 알아서 자동으로 주행해 주니까 실제 차 탄 게 아니라는 약간의 과장을 하자면 <laughs> 그런 느낌도 좀 들어요. 그냥 재밌네요, 이게. 이 기능이.
자율주행을 5단계로 나눴는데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쓰시는 기능이 이제 크루즈 기능이잖아요. 그래서 발을 뗄 수 있는 거, 그게 이제 1단계고, 2단계가 이제 아까처럼 이제 손을 좀 뗄 수 있는 거, 그리고 3단계가 이제 손도 뗐지만 이제 눈도 떼고 이제 좀 자유롭게 내가 알아서 차가 가는 거, 이런 단계를 이제 3단계까지라고 하고, 이제 4단계가 되면은 이제 완전한 거의 자율주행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그때 되면은 이제 사람이 거의 조작 안 하고 내가 뭐 책을 읽어도 될 정도, 이런 정도까지가 이제 4단계고요.
약 5km 앞 고속도로 단속 구간입니다.
이제 완전한 5단계는 운전자가 없는 거예요. 그냥 자율적으로 그냥 자기가 알아서 더 가는 거, 요렇게 이제 구분하시면 되는데, 실제적으로 지금 우리가 현재 제네시스 G80에는 2단계가 탑재됐다고 해요. 그래서 실제적으로 저도 해보니까 발 떼고 손 떼고까지는 가능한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제가 눈을 이제 다른 데 돌리면서 할 수 있겠느냐라는 부분들인데, 일부는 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지금 보니까 제가 이거 뭐 촬영하면서 이렇게 느낀 거는 생각보다 잘 듣는다. 그래서 내가 조금 눈을 좀 다른 데 이렇게 좀 쇽쇽 돌려도 뭐 크게 금방 사고 날 것 같진 않다, 이런 느낌 받네요. 네. 법은 어떻게 보면 이제 바뀌는 시대에 따라서 또는 기술에 따라서 바뀌는 현상을 좀 뒤따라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뭐 이미 뭐 자율주행이니 뭐 이런 것들이 말이 많이 나왔는데, 이제서야 이제 기본적으로 어떤 법이 만들어지긴 한 거예요. 근데 이 법에서도 어떻게 뭐 자율주행을 해야 된다, 뭐 어떻게 한다 이런 거는 별로 없고요. 이런 이제 자율주행을 도입해서 어떤 산업화를 하겠다, 그래서 어떻게 앞으로 뭐 발전을 시켜 나겠다, 이런 정도의 뭐 로드맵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법이 제정되면서 앞으로 우리 자율주행이 제대로 이제 우리 산업화 될 수 있는 근거를 마련했다, 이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뭐 자율주행 법으로 인해 가지고 실제적으로 뭐 자율주행이 가능한 뭐 시범지구 같은 경우가 시흥에 지금 지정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이제 구역에서 이제 시범 운행하고 테스트하면서 이제 또 법도 정비가 될 것입니다. 네. 지금 자율주행 3단계가 기술적으로는 가능하다고 제가 들었는데, 실제로 이게 상용화 돼 가지고 쓰기까지는 법이 좀 문제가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어떤 책임 소재가 누구한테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제가 다시 한번 더 다뤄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G80을 통해서 자율주행을 테스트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참 좋았다, 느낌 괜찮다라는 정도로 지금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겠고요. 제가 지금 앞에 차가 별로 없어요. 지금 스포츠 모드를 <laughs> 두고 한번 달려봐야 될 것 같은데, 한번 제가 달려보고 나중에 여러분들에게 이 물리적으로 우리가 자율주행 없이 한번 달렸을 때 또 어떤 느낌이었는지 제가 다시 한번 전달해 드리겠고요. 이제 미래의 화두는 지금 자동차잖아요. 지금 테슬라도 지금 천슬라라는 말도 있고, 또 전기차 우리 배터리 회사인 LG화학이나 뭐 삼성 SDI 같은 경우 지금 뭐 거의 신고가를 계속 쓰고 있는데요.
약 시속 시속으로 주행하십시오.
앞으로 이제 5G 시대가 개막이 되면서 엄청난 변화를 자동차를 통해서 우리가 느끼지 않을까. 뭔가 커넥트 카, 그리고 뭔가 전장 산업의 발달을 우리가 아마 곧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한번 참 기대가 되네요. 그래서 여러분들 앞으로도 뭐 저희가 이런 거 관련해 가지고 미래 기술에 대해서 법을 어떻게 풀어갈 수 있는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순간적으로도 옆에 차 온다고 깜빡깜빡 했거든요. 이런 기능도 잘 작동하고 있다라는 거 참 고무적이네요. 우리나라 좋은 나라 같아요. 예. 앞으로 이제 자율주행에 관한 법들이 계속 만들어져야 될 건데, 그 법을 정말로 치밀하고 우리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세상을 바꿔가는 데 있어서 또 법이 더 도움을 될 수 있는지 좀 고민을 많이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저도 앞으로 공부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미래를 어떻게 만들어 가야 될 것인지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